안녕하세요. 소망 김기사.
동의입니다.
네, 어, 여러분들과 이렇게 유튜브 상에서 만나게 되어서 매우 반갑습니다. 어, 오늘부터 이제 주구장창 제 아내의 동의를 전기기능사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그 전기 기초 과외를 시작하고자 하는데요. 사실 전기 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편리하게 사용하고 있으면서 정작 이게 뭐냐 물어보면은 제대로 대꾸할 수 있는 분들이 없고, 또 실제 저같이 전기 기술자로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이 전기 이론 쪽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에 대해서 가장 이제 기본적인 자격증이 전기 기능사를 제 아내 동희에게 취득할 수 있게 제가 직접 도와주고자 하는데, 동희에게 하나만 질문을 해볼게요.
음,
앞으로 우리가 이 전기기능사 취득이라고 하는 굉장히 장거리 여행을 떠날 거야.
음, 음. 어,
거기에 대해서 마음가짐이나 뭐 그런 거 있어?
마음가짐?
음,
그냥 오빠 가르침을 잘 흡수해서 어, <laughs> 열심히 공부해야겠다.
음, 음. 어.
네.
사실 굉장히 이제 누구나 그렇지만 이 자격증 공부를 처음 할 때는 다 포부를 갖고 시작을 하는데, 이제 중간에 이렇게 포기하는 가장 큰 이유가 내가 이렇게 그냥 외우고 열심히 공부하면 된다 생각을 하는데, 이 전기라는 거는 또 어떤 자격증 시험과 다르게 암기도 암기지만 어느 정도 이해를 해야 풀 수 있는 문제들이 되게 많아요.
음, 음, 음,
더군다나 이 수학적인 거나 물리적인 그런 개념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학창시절에 미처 배우지 못했던 것, 그런 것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소위 멘붕이 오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서 이제 전기를 있는 그대로 설명하기보다는 좀 더 그 알아듣기 쉽게 설명하는 그런 것이 좀 이제 많았으면 좋겠고, 또 소망김 기사인 저 역시도 그런 것에 대해 고민을 많이 해서 이제 어느 정도 그런 것을 소화할 만한 어떤 역량이 된다 느껴서 제 아내 동의를 위해 이렇게 전기기능사라는 것을 어, 한번 만들어주고자 이렇게 퇴근하고 과외를 시작하도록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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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간단하게 전기기능사라는 자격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은, 일단 이 자격증은 다른 전기 자격증에 비해 전공 제한이나 뭐 어떤 까다롭게 구는 그런 것은 많이 없고요.
음,
무엇보다도 이 자격증은 그 필기와 실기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 어, 필기 시험 같은 경우는 우리가 좋아하는 사지선다 객관식, 즉 네 개의 보기 중에 하나를 푸는 구조, 그런 것이 있고, 실기 시험 같은 경우는 이제 작업형이라 해서 직접 뭐 배선 같은 거나 시퀀스 같은 걸 짜는 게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이 필기 시험 자체가 사지선다라는 것은 굉장히 좋습니다.
음,
사실 그 전기산업기사 이상 같은 경우는 이제 실기 시험부터는 서술형이라 해서 직접 문제 풀이 과정도 적어야 되고, 거기에서 풀이 과정이 틀리건 답이 틀리건 이러면은 이제 뭐 부분 점수 처리하거나 오답 처리를 하거나 해서 상당히 이제 그 난이도가 높은데, 전기기능사 같은 경우는 필기시험, 실기시험 중에 필기시험은 사지선다로 총 육십 문제가 나오게 됩니다. 그 육십 문제고 시간도 한 시간을 주기 때문에 사실상 일 분에 한 문제씩 풀 수 있는데, 사람에 따라 어느 정도 다르겠지만은 충분히 그 소화할 만큼의 어떤 그 난이도에 있어서는 굉장히 어렵다 느껴질 만한 건 없고, 어, 저와 함께 이렇게 공부를 열심히 하신 분들이라면은 무난하게 이렇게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음,
그리고 합격 기준 같은 경우에도 백 점 만점에 육십 점 이상만 맞추면 된다.
음,
어, 이게 어떻게 보면은 어려울 것 같아도 생각 외로 또 이제 열심히 하면은 금방 이렇게 취득할 수 있거든요. 더군다나 이게 이제 객관식이다 보니까 정답이 딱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잘만 풀고 또 정 모르겠으면 잘만 찍어도 이 육십 점을 넘기는 것은 자신의 노력에 따라서 크게 어렵지 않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뭐 이제 확률적으로 따지면은 백 점 만점에 사지선다라 문제라면은 하나의 보기만 이렇게 주구장창 찍으면 이십오 점 정도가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을 제끼더라도 어느 정도 자신이 좀 공부를 한다면은 육십 점 이상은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용기를 갖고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다 하고, 필기는 크게 세 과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음,
전기 이론, 그리고 전기 기기, 마지막으로 전기 설비. 뭐 이게 다 같은 뭐 전기 이론에 대한 이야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어느 정도는 맞습니다. 먼저 이제 전기 이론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첫 과목으로 이렇게 선정한 건데, 제일 먼저 이제 우리가 공부할 거는 직류에 대한 이야기를 할 생각이에요. 그리고 그 정전계라고 하는 것, 그리고 정자계, 정자계에 대한 공부를 할 생각이고, 마지막으로 교류, 이렇게 총 네 개의 챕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기의 기본적인 성질인 이 직류와 교류를 이렇게 이제 좀 분리를 해서 이렇게 강의를 하는데, 그 사이에 우리가 이제 정전계와 정자계, 이게 이제 그 산업기사 이상급에서는 전자기학 학문하고 똑같거든요. 이 전자기학 이 부분에 대해서 중간에 공부를 하고, 이걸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나면 이제 교류 쪽에 공부하기가 되게 쉬워요. 그래서 그 다음으로 교류를 넘어가는 구조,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직류와 교류 이 두 개의 챕터는 전기산업기사 이상 과목의 회로 이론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전기산업기사 이상의 과목에서 두 개의 과목이 전기이론이라고 하는 과목에 녹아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음, 음,
그리고 전기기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전기기기는 이제 직류기, 직류기기는 직류를 이용한 전기기기를 말하는 거죠. 그리고 동기기기, 그리고 변압기, 그리고 유도전동기,
음, 음,
마지막으로 정류기, 이렇게 또 세부 챕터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음,
음, 굉장히 이제 좀 많아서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데, 사실 앞서 공부한 전기 이론의 정전계와 정자계 이 부분을 잘만 이해를 한다면은 그렇게 이제 어렵지 않게 나오고요. 어, 핵심적인 것은 이제 여기에서의 굉장히 이제 공식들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좀 수학적인 그 이해 같은 것이 필요로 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도 이제 기능사급에서는 어차피 그 답이 주어져 있는 객관식이다 보니까 공학용 계산기를 잘만 이용해서 이렇게 계산을 하면은 어렵지 않게 풀 수 있고, 다만 이제 어떤 정의 같은 게 딱 내려지면 이 정의가 무엇을 말하는지 이런 것에 대해서 우리가 좀 명확하게 알면은 좀 헷갈리지 않게 풀 수 있다, 이런 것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전기설비라는 과목을 얘기하는데요. 이거는 제가 그 전기설비 같은 것을 예전에 전기학원에서도 강의도 들어봤고, 이게 유튜브 상에 있는 강의 같은 것들 많이 봤는데, 하나같이 이걸 그냥 단순하게 암기 과목이라 뭐 이럽니다. 그래서 뭐 전선 및 전선의 접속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이제 뭐 배선공사의 규정 이런 거나 법령 이런 게 많이 나오다 보니까 그걸 꼭 이렇게 암기를 많이 유도하고, 또 대다수 수험생들이 암기 위주로 공부를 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은 이게 암기를 한다면은 굉장히 암기 양도 많고 또 전기 특성상 뒤돌아서면은 금방 잊어먹기 쉽습니다. 거기에다가 그 이게 사실 실무와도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 정작 실무 현장 나가서는 어버버하고 이게 뭔지도 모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리고 숫자가 다 비슷비슷하니까 헷갈리기도 쉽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실제로 이 전기공사 현장에서 직접 이렇게 벤치 잡고 일을 하는 기도 하고, 또 뭐 사용전 점검이나 규-, 그 사용전 검사 같은 것도 직접 받는 입장이라서 전기설비 규정 같은 것을 되게 중요시 생각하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이제 이쪽에서 이야기를 할 때는 암기라기보다는 직접 이해가 안 가거나 암기가 안 되거나 단어가 어렵거나 이런 것을 우리 동이에게 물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해서 왜 이걸 이렇게 쓰는지, 그래서 좀 실무와 결합을 시키는 방식으로 제가 좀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음, 좋다.
<laughs> 좋아? 어.
음,
사실 그게 쉬운 거는 아닌데, 그나마 저는 실무 현장에서 직접 일을 하다 보니까 이게 왜 이렇게 되고 저렇게 저게 왜 되는지, 어떻게 보면은 이게 이제 그 소망 김기사만의 저만의 어떤 좀 특성화된 과-, 과목에 대한 학습이 될 것 같기도 한데요. 어쨌든 암기도 좋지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 이게 현장에서 어떻게 활용되는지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지 어, 헷갈리지도 않고 좀 이제 그 학습을 하고 그에 대한 성과가 나오는 데 있어서 유리하다는 생각에 좀 그렇게 해보고자 합니다.
음, 응,
동이야, 잘 따라올 수 있겠어?
네,
음, 오빠는 백 점 만점에 백 점 바라지도 않아.
응, 육십일 점.
아, 육십일 점 바라지도 않아.
그럼.
육십 점만 넘기면 돼. 어, 팔십 점, 칠십 점 받았다고 해나 육십 점을 넘겼다고 하나, 오빠가 일단 필기를 합격하고 나면은 서프라이즈한 선물을 해주려고 그래.
<laughs> 응, 응, 응. 그래, 그래.
음, 잘할 수 있겠지? 좋아. 자, 이렇게 이제 그 전기기능사 필기 과목에 대한 이야기를 간단하게 해보았고요. 바로 전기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가면은 화장실 갔다 오실 분도 있을 것 같고, 화장실 가서 안 돌아오실 분도 계실 것 같아가지고 좀 이제 에피타이저 같이, 어, 우리 몸도 풀고 이 좀 굳어있는 뇌도 풀고자 간단한 것부터 우리가 천천히 접근하고자 합니다.
응,
자, 전기를 공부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전기 교재를 보다 보면은 참 이게 하얀색은 종이고 검정색은 글씨라는 건 알겠는데 이게 뭔 말인지도 모르겠고 이거 어디에서 쓰는 건지 모르겠고 뭐 이게 뭐 보통 수험생들의 이야기자 제가 겪었던 일화이기도 한데, 일단은 영어 알파벳 뭐 이런 것도 우리가 뭐 좀 이해한다 하더라도 이 괴랄하게 생긴 그리스 문자 같은 것이 굉장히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 문자 중에서 몇 가지 중요한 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우리가 좀 공부를 해두면은 좀 좋긴 해요. 일단은 그리스어도 우리가 영어 알파벳, 즉 라틴어라 그래.
응, 응, 응,
그와 마찬가지로 대문자와 소문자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어떤 이런 문자가 있다 그러면 거기에 맞게 읽는 방법이 다 있다.
응,
이걸 알아뒀으면 좋겠어요. 물론 여기서 이 많은 글자를 우리가 다 외우면은 정말 좋겠지만은 사실 우리가 무슨 전문적으로 이 수학이나 혹은 이 전기공학을 공부할 게 아니라 자격증 취득이 목표라 그러면은 몇 가지만 우리가 좀, 음, 봐두면 좋겠는데 그걸 제가 간단하게 checking을 해드릴게요. 동이야.
응,
<clears throat> 자, 이제 오빠가 checking하는 것을 잘 봐도 여기에서 중요한 게 뭔지 오빠가 몇 개 찍어줄게.
그래. 응,
먼저 여기에서 보면은 델타라고 하는 게 있어. 어, 이 델타에 대해서도 우리가 좀 알아두면 되고, 이 엡실론 중에 이 소문자라는 거, 어, 이것도 우리가 알아두면 좋겠고, 그리고 세타의 소문자, 음, 이것도 알아두고, 그 다음에 뮤, 뮤에 대해서도 알아두고, 누, 이것도 알아두고, 그 다음에 파이, 파이는 우리가 이 전기가 아니더라도 공부한 적이 있었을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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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원주율 삼 점 일사.
그치, 원주율에서도 배웠지.
응, 응.
그리고 로, 어, 로도 공부해두면 좋고, 그리고 타우,
로, 응, 타우, 음,
음, 타우라고 하는 거. 그리고 이 파이라고 하는 거.
파이,
어, 그리고 오메가는 대문자, 소문자 모두 다 이렇게는 우리가 딱 보고 이게 뭐다 이런 정도 아는 정도로는 꼭 외워두는 게 좋아.
음, 음,
어, 이것을 이제 어디에서 쓰이냐?
그래.
바로 이제 이 앞으로 공부할 전기 이론에서는 이런 친구들을 계속 만나는데, 사실 그게 있잖아. 우리가 이걸 딱 봤을 때 이걸 뭐라고 읽을지 모르면은 음, 음 하다가 그냥 책 덮고 자버린다고.
<laughs>
어, 그래서 어, 미리미리 이런 것을 좀 공부를 해두면은 나중에 가면은 좀 되게 편해져. 그래서 지금 찍어준 이게 총 몇 개니?
음,
열한 개지? 어, 이 열한 개의 그리스 문자만큼은 어떤 것이 무엇인다 하고 읽을 줄도 알아야 되고, 그걸 써봐라 하면은 본인 스스로가 쓸 정도의 이런 것에 미리 좀 익숙해지면 좋다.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SI 접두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이제 되게 그 전기의 어떤 숫자가 커지거나 작은 숫자를 간단하게 이렇게 표현하고자 하는 건데요. 이것에 대해서도 우리가 조금은 어, 봐둘 줄 알고 또 읽을 줄을 알아야지 우리가 어, 전기 공부를 하는데 특히 전기 교재 같은 것을 접했을 때 당황하지 않게 됩니다.
음,
천구백구십사 년에 뭐 했어?
음. 구십사 년에 남동생이 태어났어.
음, 어, 남동생이 태어났어. 그거 외에는 뭐 특별한 이슈가 없었어?
음, 뭐, 초등학생이었고, 나는. <laughs>
<laughs> 오빠는 천구백구십사 년에 컴퓨터가 새로 생겼어. 어, 이게 컴퓨터를 그때 당시 반에서 한 오십 명 좀 안 되게 있었는데 딱 나랑 한 명 더, 그러니까 한 반에 두 명 이렇게 컴퓨터가 있었는데, 사실 이렇게 컴퓨터라는 것이 지금이야 뭐 집집마다 다 있고 두 대 이상 있는 집도 덜어 있고 그러는데, 그 당시에는 컴퓨터가 굉장히 귀하고 비싼 물건이었거든.
음, 음, 음,
그래서 그 당시에는 동이가 들어본 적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팔공삼팔육 디엑스라고 하는 이 삼팔육 컴퓨터를 그 당시에 구입을 했다.
음, 음,
근데 이제 여기에서 컴퓨터를 이렇게 딱 구입을 했을 때 그때 당시에는 그 지금같이 뭐 유에스비 이런 것도 없고 그 어떤 저장 매체 같은 걸로써 이렇게 생긴 디스크라고 하는 것, 디스켓이라고도 하지.
음, 음,
이것을 갖고 이렇게 갖고 다녔는데, 이때 당시에 그 이제 디스켓도 종류가 여러 가지 있었는데 투에이치디라고 하는 것을 쓰면은 일 점 이 메가바이트까지 저장이 가능하다 이랬어.
음,
그리고 이와는 별개로 요즘에도 뭐 하드디스크라는 거, 즉 에이치디디라 그러지, 하드디스크 드라이브.
음,
이 당시 오빠가 쓰던 컴퓨터는 백이십오 메가라고 썼어. 음, 용량이.
음,
이렇게 용량이 당시에는 메가바이트라는 개념을 썼는데, 오빠가 이제 중학교로 올라가니까 이제 뭐 그 당시 이제 집집마다 컴퓨터가 조금씩 늘어나고 펜티엄 오팔육이라고 하는 펜티엄이 나오니까 애들 컴퓨터의 기본적인 그 하드디스크 용량이 이런 단위를 쓰게 되더라고.
음, 음,
이게 뭘까?
음, 기가바이트.
그치. 기가바이트를 쓰기 시작하더라고.
음,
그래가지고 이것도 이제 이게 부족하다 어쩌다 하니까 오빠가 이제 또 대학 들어갈 때쯤 되니까 뭐 팔 기가바이트, 뭐 십육 기가바이트 이러는데, 그 후 오빠가 이제 사회생활을 하면서 그 뭐냐 아이티 회사에서 일을 하는데, 이 아이티 회사에서는 굉장히 많은 데이터를 회사 그 서버 안에 저장을 했어.
음, 음, 음,
그 당시 오빠가 기억하기로는 그 회사 내 서버에 있는 용량 자체가 어느 정도냐면은 약 오십이 티비라고 하는 것을 썼어.
음,
그래서 어, 티비가 뭘까 하고 찾아보니까 테라바이트라고 하는 거더라고.
음,
자, 여기에서 우리가 공통점을 딱 보면은, 자, 엠비, 지비, 티비 전부 다 B로 끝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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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앞에 글자가 M, G, T.
G, T.
자, 이게 무엇이냐? 바로 이게 바로 SI 접두어다 이런 거야.
아, 음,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가 큰 숫자를 쓸 때 단순히 그 숫자를 길게 늘리면은 보기에도 안 좋고 사람들이 헷갈릴 수가 있고, 그리고 그걸 갖고 그냥 단위로 이렇게 표기를 해도 사람들이 쉽게 와닿지가 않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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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앞에 영어 알파벳의 대문자든 소문자든을 이용을 해서 큰 숫자를 간단하게 볼 수 있게 해준다 이거야.
음,
그런 대표적인 예가 뭐가 있냐? 동이야, 마라톤 알지?
음, 음, 음,
그 올림픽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마라톤의 풀코스가 몇일까?
음. 사십이 점 일구.
사십이 점 일구. 혹시 그 뒤에 숫자 알아?
몰라?
어, 어, 맞아.
오?
백구십오.
응.
단위는?
킬로미터.
어, 좋아. 이것을 미터로 바꾸면 어떻게 되지?
미터로 바꾸면, 어, 사만 이천백구십오.
음, 음. 그치. 자, 여기 이 미터에서 그 앞으로 하나, 둘, 셋 당겨서 이 사십이 점에다가 점을 우리가 찍었으면 이게 킬로미터로 바꾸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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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은 이게 무슨 얘기냐? 바로 이거라고 생각하면 하게 되면 돼. 사십이 점 일구오에서 천을 곱한다.
응, 천, 어,
그러면은 사만 이천백구십오잖아.
어,
사만 이천백구십오에서 천분의 일로 곱하게 되면은 다시 사십이 점 일구오가 되지.
응, 응,
그치?
응,
음. 어, 이거는 성, 성립이 안 돼. 자, 어쨌든 이렇게 큰 숫자를 간단하게 줄일 수도 있고 또 매우 작은 숫자를 간단하게 줄일 수 있는 게 바로 SI 접두어의 가장 큰 특징인데, 어, 그렇기 위해서라면은 우리가 이제 큼직큼직한 걸 알아두면 좋아.
응, 응, 어,
그게 뭐냐?
응.
바로 십의 삼 승, 십의 육 승 이것까지 알아두고, 이제 작은 숫자를 표현할 때는 십의 마이너스 삼 승, 십의 마이너스 육 승, 십의 마이너스 구 승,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 이렇게 여섯 개 정도는 우리가 바로 알아뒀으면 좋겠어.
십의 삼 승, 육 승, 음, 음, 음,
그리고 여기에서 조금 특이한 게 뭐냐면은 이렇게 그 기호라고 하는 것을 영어 알파벳으로 쓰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서 잘 보면은 영어 알파벳이 하-, 아닌 게 하나가 딱 버티고 앉아 있어.
어, 음.
그게 뭔 줄 알아?
뭘까? 마이크로?
그렇지. 여기서 보면은 이 친구야.
응, 응,
얘는 영어가 아니라 바로 그리스어로 써서 얘를 원래 읽을 때는 뮤라고 읽어야 돼.
뮤,
근데 여기 기호로서 읽을 때는 뮤지만은 이게 이제 또 이렇게 그 SI 접두어로 갔을 때는 마이크로라고 쓰게 된다.
응, 응,
그런 것을 우리가 알아두면 되고, 그래서 이제 그걸 잘 알아야 되는 게 앞으로 우리가 전기 관련된 어떤 문제를 풀다 보면은 이런 게 있을 수 있어. 이렇게 백만이라고 하는 숫자가 있다.
응,
백만 암페어라고 이런 식으로 뭐 나온 게 있으면은 이걸 간단하게 줄이라 그러면은 어떻게 쓸 수 있냐?
응, 응, 응. 공이 여섯 개니까 십의 육 승.
음, 그치. 십의 육 승과 똑같고 십의 육 승 암페어와 똑같잖아.
응,
이것은 바로 우리가 여기를 잘 봐봐. 십의 육 승은 메가 백만 이거잖아.
메가. 응.
그러면은 거꾸로 이렇게도 쓸 수 있지.
아,
앞에 여기에 SI 접두어를 쓰는 것과 같다.
엠에이야?
그치? 어.
음,
그리고 이제 나중에도 이런 것을 또 공부할 수가 있을 거야. 음, 이렇게 공이 총 아홉 개가 붙어 있다.
음,
근데 이게 주파수라고 하는 것의 단위인 헤르츠다.
음,
이거는 역시나 십의 구 승 헤르츠와 같고, 이걸 고치게 되면은 십, 그리고 뭘까?
음. 어, M 헤르츠.
M 헤르츠가 될까?
메가헤르츠.
아니지. 십의 구 승이니까 바로 이것 기가가 되겠지.
아, 기가헤르츠.
어, 어, 이렇게 쓴다. 자, 그러면은 오빠가 깜짝 문제를 하나 내줄게.
응, 그래.
오만 삼천백칠십팔
응,
미터를 어, SI 접두어로 간단하게 표현하면 뭐가 될까?
응. 어, 간단하게 표현하면,
음, SI 접두어를 이용해서.
음,
이럴 때는 잘 봐봐.
응,
이것을 좀 간단하게 표현하는데 SI 접두어를 쓴다 그러면은 하나, 둘, 셋에서 딱 끊어.
어, 오십삼 점 일칠팔 킬로미터.
오십삼 점 일칠팔 그리고 그치. 바로 SI 접두어로 키로를 쓰고 그 다음에 원래 단위인 미터를 쓴다.
응, 응, 응.
이렇게도 볼 수 있지만은 또 거꾸로 소수점으로도 표기할 수 있지 않을까?
어떡해?
메가미터라는 단위는 없는데 <laughs> 어, 이런 식으로도 쓸 수는 있겠지.
음, 아, 더 땡겨서, 음,
어, 어, 이렇게도 변할 수 있는데 통상 뭐 이제 자기가 여기에서 가장 보기 좋은 것은 킬로미터다 보니까 이렇게도 쓸 수 있다는 점.
음, 그래.
어, 그러면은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 왜 십의 삼 승이 천일까요?
십의 삼승이 왜 천이냐고?
음,
음, 그렇게 정해져 있는 거 아니야?
십의 삼 승이라는 거는 십 곱하기 십 곱하기 십.
십 곱하기 십,
그래서 그치, 바로 그거야.
천이잖아. 응.
어, 그런데 이런 것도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자, 거꾸로 한번 가보자. 십의 마이너스 삼 승은 뭐와 같을까?
어, 천분의 일.
그치, 천분의 일이지.
응.
음. 그러면은 이것은 또 달리 말하면은 어떻게 될까?
영 점 영영
그치, 영 점 영영일이 된다.
일.
그래서 이 소수점 같은 거 쓸 때는 잘 보면은 알겠지만은 여기에서 사람들이 공이 두 개인 걸만 딱 보고 헷갈릴 수가 있는데 그 영 점 몇몇이라면 앞에 영까지 해서 공이 세 개다.
응.
이런 개념도 우리가 알아뒀으면 좋겠어.
음,
자, 그리고 중요한 거에 대해서 하나 얘기해 줄게. 키 혹은 신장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
응.
여자들 남자 키에 관심 많잖아. 근데 내가 항상 그런 애들한테 물어보고 싶어.
음,
그럼 키나 신장을 영어로 뭐라 하게요? 라고 물어보면은 순간 이렇게 아무 말도 못 하시는 분들이 가끔가다 있어.
음,
동이는 알아?
음. 나도 헷갈리는데, 하, height?
어. 아이.
Height? 맞나? 웨이트랑 헷갈린다.
웨이트.
응, 체중.
웨이트 같은 경우는 바로 그치, 체중이라고도 하고 우리말로 하면은 몸무게라 그러지.
응,
음.
응,
바로 이런 거야. 근데 이것에 대한 어떤 기호 같은 거는 없는데 간단하게 그 앞글자 대문자로 보통 따가지고도 많이 써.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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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앞으로 전기 쪽에 보면은 되게 다양한 용어들이 있는데 그 용어를 책에다가나 그 전부 다 표현을 하거나 그러면은 굉장히 말이 많아질 거 아니야. 그래서 이것을 딱 보면은 뭔지 알 수 있게 해준 것이 바로 기호라고 해.
응, 응,
대표적인 거 하나 알려줄게. 자, 전압이라는 것을 앞으로 우리가 배우게 되는데 전압의 기호는 그 전압의 영어 단어가 voltage라고 하거든.
응, 응.
여기에서 따가지고 어, V를 써.
V? 응,
그런데 전압의 단위는 V를 쓴다?
음,
음, 왜 그런 줄 알아? 이건 voltage가 아니라 바로 볼트라고 하는 것에서 따서 그래. 그러면은 둘 다 V, V인데 기호와 단위를 어떻게 구분하냐?
음, 음.
음, 모르겠네.
잘 구분을 안 하는 사람도 있는데 오빠가 이렇게 단위를 쓴 걸 잘 봐봐.
음, 음.
어, 그래.
아, 가로쳐놨네.
모두 다 이렇게 하나하나 가로를 해놨지.
음, 음,
이게 이제 기능사에서는 크게 중요하지 않는데 우리가 산업기사 이상 시험 같은 경우 서술형은 직접 이렇게 싹 적어야 되거든.
음,
근데 물론 이제 단위가 틀려서도 안 되지만은 단위는 단위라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대괄호로 써주는 게 되게 중요해.
음,
그래서 같은 부위가 아니라 엄밀히 말하면은 이렇게 대괄호로 써주는 게 되게 중요해.
음,
그래서 기호라는 것은 한마디로 말해서 이 뭐 키나 신장에서 예를 들면 H다 그렇게 말을 H는 뭐 키가 백칠십 센티미터다 그러면은 백칠십 센티미터 뭐 이렇게 써주는 게 좋겠지.
음, 음, 그래.
마찬가지로 뭐 체중 같은 경우는 W는 뭐 육십오 킬로그램다 그러면은 육십오 킬로그램 뭐 이런 식으로 써주겠지.
음,
근데 이거는 통상 이렇게 써주면 너무 교재스럽고 실제로 우리가 이제 세상에서 보다 보면은 꼭 이렇게 대괄호를 안 쓰는 경우가 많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이제 제대로 전기를 공부하고 교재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는 반드시 구분해서 보는 게 좋다. 이게 오빠의 생각이야.
음, 그래.
그리고 앞으로도 이렇게 미리 적응을 해두면은 더 어려운 그 내용이 나오더라도 좀 더 이해하기가 좋으니까 어, 꼭 알아뒀으면 좋겠고, 자, 오늘 오빠랑 같이 이야기한 거 간단하게 복습을 해볼게.
음, 음, 그래.
먼저 이제 우리가 전기 기능사라고 하는 시험 있잖아.
음,
이것에 대해서 이제 어떤 시험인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했고, 뭘 공부할지에 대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얘기를 해봤어.
음,
그리고 그리스 문자, 오빠가 찝어준 게 총 열한 개라 그랬잖아.
음,
이 열한 개에 대해서는 정말 어떻게 쓸 줄 알고 어떻게 읽어야지는 확실히 알아두는 게 좋을 거야.
음,
그래야지 좀 공부하는 데 있어서 막힘이 부족하니까 이거는 어, 오빠가 숙제를 내줄게.
음,
동이가 꼭 공부를 해두고, 마지막으로 이제 SI 접두어라는 거는 굉장히 큰 수나 작은 수를 좀 간단하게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건데 단위 앞에다가 이렇게 써준다.
그래. 음,
이것을 알아두고, 그리고 그 기호와 단위의 차이 같은 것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도 우리가 알 수 있었지.
음, 음,
그래서 이런 것에 대해서도 어 일단은 지금 당장 이해가 갔을지 모르겠는데 안 가면은 다시 한번 이 부분을 어 들으면서 완전히 내 것으로 만들면 되겠다. 그래서 오늘 본격적으로 전기 공부에 앞서서 어떻게 보면은 에피타이저 그리고 뭐 오리엔테이션 같은 개념으로 정말 전기랑 관련이 좀 없지만은 좀 우리가 앞으로 공부하는데 꽤 필요한 내용이다 보니까 잘 이렇게 공부를 하고 본격적으로 다음 시간부터 전기에 대한 이런저런 얘기를 해줄 테니까 겁먹지 말고 잘 따라오면 되겠어.
음,
음, 여기까지 들어주느라 고생했고 오빠가 하나 둘 셋 외치면은 화이팅 한번 하자.
그래. 음, 그래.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